유튜브용 빈티지 브이로그 비디오 녹음기, 포케이 컴팩트 디지털 사진 카메라, 십팔 배 디지털 줌, 백팔십 도 플립 스크린, 와이파이 웹캠, 구만 오천육백 원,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유튜브용 빈티지 브이로그 비디오 녹음기, 포케이 컴팩트 디지털 사진 카메라, 십팔 배 디지털 줌, 백팔십 도 플립 스크린, 와이파이 웹캠, 구만 오천육백 원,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유튜브용 빈티지 브이로그 비디오 녹음기, 포케이 컴팩트 디지털 사진 카메라, 십팔 배 디지털 줌, 백팔십 도 플립 스크린, 와이파이 웹캠, 구만 오천육백 원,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유튜브용 빈티지 브이로그 비디오 녹음기, 포케이 컴팩트 디지털 사진 카메라, 십팔 배 디지털 줌, 백팔십 도 플립 스크린, 와이파이 웹캠, 구만 오천육백 원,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유튜브용 빈티지 브이로그 비디오 녹음기, 포케이 컴팩트 디지털 사진 카메라, 십팔 배 디지털 줌, 백팔십 도 플립 스크린, 와이파이 웹캠, 구만 오천육백 원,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